안녕하세요. 부혁투 디잡스입니다. 성남 대장지구 판교 더샵 포레스트 청약 컨설팅을 제가 해드렸고, 이어서 대우건설이죠. 판교 퍼스트힐 푸르지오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가 이 두 개 단지에서 하나를 골라서 고르셔야 됩니다. 예, 골라서 청약을 해야 됩니다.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왜냐, 당첨자 발표가 다 같아요. 1월 4일날 같기 때문에 중복 청약이 절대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한 단지를 골라서 한 타입을 이렇게 선별을 해야 되는데, 자, 경쟁이 어디가 더 치열하냐? 포스코가 더 치열합니다. 예, 더샵 포레스트가 입지도 그렇고 조만간 나오는 세대가 많습니다. 예, 그리고 구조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더샵 포레스트의 인기가 더 높기 때문에 청약 가점이 낮은 사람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퍼스트힐 푸르지오 이쪽으로는 사람들이 많이 청약을 안 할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청약 가점이 낮은 사람들, 낮다고 하면은 50점대 이하, 뭐 40점, 30점대 그런 분들이 여기 청약해가지고 운 좋게 당첨이 될 수가 있어요. 뭐 잘하면은 성남에서 100% 안 끝나고 그 외 지역으로 넘어갈 수도 있겠지만, 뭐 넘어가자 물량은 만약에 넘어가도 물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 어쨌든 가점이 낮은 분들은 이쪽 이 푸르지오를 잘 보셔가지고 경쟁 센데 피해서 이쪽으로 하는 그런 현명한 지혜도 발휘할 수도 있어, 할 필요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판교 퍼스트힐 푸르지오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입지 환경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대장지구가 바로 여기에 있죠. 이렇게 대장지구. 옆에 이제 서쪽으로 용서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고 있고, 여기가 이제 경부 고속도로고요. 그다음에 외곽순환도로도 이렇게 있고, 제2경인고속도로도 이렇게 있고요. 아주 이 판교가 아주 사통팔달의 도로 교통망을 이제 갖추고 있고, 이 경부고속도로 축으로 해서 이쪽 서쪽으로 서판교, 동쪽으로 동판교라고 하는데, 이 서판교 남쪽으로 대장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판교라고 이제 불리기도 하고요. 이 대장지구에서 가장 북쪽에 1블럭과 2블럭이 바로 이번에 분양하는 판교 퍼스트힐 푸르지오입니다. 이쪽으로 서판교 터널이 생겨가지고 서판교 터널이 생기면 이 서판교까지 접근성은 아주 이제 좋아지겠고, 우리가 1블럭, 2블럭 이게 당첨자 발표 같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중복 청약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1블럭, 2블럭 이 동호 배치들 보고 어떤 식으로 청약 전략을 수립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이제 체크를 하실 텐데, 타입 분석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고 동호수 배치도 제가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판교 퍼스트힐 푸르지오는 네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A타입, B타입, C타입, D타입이 있고, 이거는 뭐 하나 남은 건 펜트하우스인데, 펜트하우스는 제가 항상 청약 컨설팅 이거 따로 안 해드립니다. 그래서 A, B, C, D만 보시면 되겠고, 이거 80, 야, 펜트하우스 이거 경쟁이 엄청 센데 이거 임자 따로 있잖아요. 이거 해봤자 뭐 할 거예요? 이거 <laughs> 청약 누가 하실 겁니까? 어쨌든 자, A, B, C, D 타입 이게 네 가지만 이제 설명해 드릴 텐데, 우선 A타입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A타입 동배치들이 이렇게 되는데 구조부터 제가 설명드리고 동배치 분석을 좀 이따 차후에 다시 할 겁니다. A타입은 4bay 판상형 구조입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안방, 거실, 침실 1, 2가 이렇게 남쪽으로 창이 4개 나오고요. 이걸 4bay라고 하죠. 그 다음에 주방에 창문이 있고 주방 창문이랑 거실 창문을 열었을 때 이제 맞바람으로 인해서 맞바람 통풍 효과로 인해서 주변 집안 내부 환기성이 아주 우수한 그런 이제 이런 구조가 판상형 구조인데 인기가 많죠. 그래서 이 84A 타입 같은 경우는 일단 방이 크게 하나, 둘, 셋, 4개나 빠졌네요. 이 알파룸 공간도 상당히 크게 나옵니다. 그래서 방이 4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알파룸 공간을 그대로 살리면 되겠고, 방이 4개가 필요 없다 그러면은 팬트리 공간, 여기 팬트리 공간 만들어 가지고 팬트리 넓은 수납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방 하나를 없애도 되겠고, 이건 선택 사항이고요. 자, 구조가 괜찮아요. 드레스룸도 무난히 나왔으면 드레스룸 이렇게 있고 드레스룸 쪽에 창문도 이렇게 있죠. 예, 그래서 구조는 아주 괜찮다. 요즘 아파트가 다 이래요. 예, 지금 분당이라든지 판교도 지금 이제 10년 됐지 않습니까? 예, 10년 이런 아파트 보시다가 이거 보시면 그냥 뻑 가죠. 너무 잘 빠졌습니다. 구조 이거 손볼 데가 없어요. 인테리어 정말 손볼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조는 아주 잘 나왔다. 84A 타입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B타입도 4bay 판상형인데 일단 A타입과 차이점이 뭐냐면, 자, 알파룸이 없죠. 여기는 알파룸 그 작은 방이 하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은 이렇게 3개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팬트리 대신 주방에 대형 팬트리 수납 공간이 있고 이렇게 그 주방 옆쪽으로 발코니 주방 보조로 보조 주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고, 드레스룸 파우더룸이 좀 크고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어서 좀 이렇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공간이 A타입보다는 좀 넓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구조는 이게 호불호가 좀 갈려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B타입이 좀 더 선호도가 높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물론 방이 4개 필요하신다면 A타입을 가겠죠. 예, B타입, A타입 이렇게 호불호 좀 갈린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자, 구조가 제일 좋습니다. 일단은 자, 여기 보시면 비확장형 보실까요? 그렇죠. 기본형. 이게 확장 안 한 건데, 확장을 안 한 것 중에 확장 안 한 이게 도면을 보시면 안방 측면에 발코니가 있습니다. 이게 사이드라인에 배치돼서 이런 서비스 공간이 생긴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걸 확장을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걸 확장을 한 겁니다. 이게 확장을 해가지고 A타입, B타입에 비해서 안방이 매우 넓어졌죠. 예, 넓어졌고 여기가 이거를 2번 옵션을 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대형 드레스룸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주 크게 드레스룸도 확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안방 활용도가 크게 널찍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구조는 C타입이 제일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서 구조로 따지자면은 C타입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는 뭐 A나 B가는 거의 이꼴이다. <laughs> 같다, 동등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D타입을 보시게 되면은 D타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그래서 4베이인데 여기서 이제 유의를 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주방 쪽에 창문이 없죠. 예, 주방 쪽에 창문이 없습니다. 이거 <laughs> 낚이신 분들 많이 계세요. 아래 기본형 한번 보실까요? 도면. 자, 보시면 창문이 없어요. 주방 쪽에. 예, 북쪽으로 창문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판상형에서 기대할 수 있는 맞바람 통풍 효과는 없다. 예, 창문이 계속 있는 줄 아시는 분들 계세요. 이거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환기성은 앞서 설명드린 A, B, C보다는 조금 떨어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팬트리 공간도, 주방 팬트리 공간도 그렇게 넉넉지 못합니다. 대신에 이제 안방은 이것도 C타입이랑 비슷하게 안방이 좀 넓다는 거, 예, 그렇게 사이드에 또 창문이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좀 뭐랄까 채광이라든지 개방감은 좀 좋다는 거, 안방에서. 예, 그런 특장점이 있다고, 장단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면 구조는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자면 C타입이 가장 좋고요. C타입이 가장 좋고, 그 다음으로는 A, B는 거의 C타입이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A, B는 거의 같다. D가 제일 선호도는 낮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펜트하우스도 한번 볼까요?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그 테라스가 이렇게 있는데, 뭐 어쨌든 뭐 이거는 제가 특별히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그러면 동배치를 보시고 청약 전략 어떻게 수립해야 되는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자, 먼저 인기도 순에 따라서 설명을 드릴게요. 인기도 순. 자, 84 C타입 2블록이 가장 인기 많습니다. 2블록 이걸 좀 확대해 볼까요? 자, 왜 인기가 많냐? 자, 일단은 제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C타입이 구조가 가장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가장 좋고, 이 2블록에 파란 색깔, 여기가 바로 C타입이 배치된 라인인데, 남서향이에요, 향은. 예, 남서향인데 여기가 그나마 개방감이 가장 좋습니다. 개방감이. 자, 보세요. 1블럭, 저 여기 1호 라인인가요? 이쪽 남동향은요, 조망이 절대 나올 수가 없습니다. 다 막혀버리잖아요. 근데 2블록의 남서향 이 3호 라인은요, 조만간 좀 괜찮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여기에 공동주택 아파트가 하나 있어요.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 이걸 피해가지고 조망이 나옵니다. 여기에는 타운하우스가 있거든요. 근데 타운하우스는 올라가봤자 4층이란 말이에요. 4층. 그러면 여기 타운하우스 위로 쫙 조망이 멋진 산조망이 나옵니다. 광교산이 나오나 여기가? 어쨌든 멋진 산조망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가장 이게 경쟁력이 높아요. 84C타입 2블럭, 2블럭 84C타입이 뭐야, 색깔이 갑자기 바뀌었네요. 예, 여기가 가장 경쟁이 높다는 거 이렇게 참고하시고, 제가 잠깐만요. 이거 좀 수정할게요. 자, 그 다음에는 2블럭 84A 타입입니다. 2블럭 84A 타입, 2블럭 84A 타입. 자, 2블럭, 1블럭, 이게 84A 타입 배치도가 나타나는데, 자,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정남향으로 남쪽으로 배치된 라인이 좀 많아요. 근데 우리가 아시잖아요. 남쪽으로 배치되어 있는 것들은, 자, 판상형 동은 조망권이 그렇게 썩 좋지 못합니다. 그래도 2블럭은, 자, 이쪽에 그 지금 1블럭 쪽에 이쪽인가 어딘가 여기 송전탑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지중화 계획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선정타 이걸 좀 피해가지고 2블럭에 이쪽 남향 여기 라인 괜찮게 나오죠. 조망. 이쪽 라인 조망 괜찮습니다. 남서향이지만 여기만 안 좋아요. 여기만 안 좋은데 그래도 조망권이 좋은 라인에 당첨될 확률이 높다는 거. 예, 그래서 제가 84A 타입 2블럭에서 84A 타입이 그 다음으로 경쟁률이 높겠구나. 예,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84B 타입 1블럭입니다. 84B 타입 이거 구조 제가 설명드렸고, 84B 타입 1블럭인데, 자, 1블럭이 84B 타입 이렇게 배치가 돼요. 그래서 남동향도 있고 여기 남동향도 있고 남서향도 있는데, 사실 이게 지금 여기 퍼스트힐 푸르지오, 이게 퍼스트힐 푸르지오가 뭐랄까 아파트 이렇게 모양상 조망권 잘 나오게끔 배치하기가 상당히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예, 이거 설계하신 분들도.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래서 더샵이랑 포스코랑 지금 대우랑 대장지구 붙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더샵이 조금 더 뭐랄까 조망권이 나오는 그 세대가 많기 때문에 더샵에서 인기가 있는 거예요. 자, 푸르지오. 자, 이어서 설명드리자면 1블럭 84B 타입이 그 다음으로 이제 인기가 높겠는데, 바로 앞에 아파트가 있지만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개방감이라든지 그런 게 확보가 되거든요. 이런 데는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예, 자, 이런 데도 괜찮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84B 타입이 구조도 괜찮고 1블럭이 이 동배치가 그나마 낫다. 자, 2블럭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남동향으로 빠지지만은 막히죠. 이거 다 막히죠. 그리고 여기도 막히고 막히는 라인이 너무 많아요. 예, 막히는 바로 앞에서 조망이 막히는 라인이 많기 때문에 2블럭보다는 1블럭이 84B 타입이 1블럭이 그 다음으로 경쟁력이 좀 높지 않을까, 예, 이렇게 이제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84A 타입 1블럭입니다. 84A 타입 1블럭. 예, 이거. 예, 아무래도 남향으로 배치된, 조망권은 좋진 않지만 남향으로 배치된 세대가 많죠. 남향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인기 있는 게 바로 이 1블럭 84A 타입입니다. 그 다음 인기 있는 게.
자, 다음으로는 84B타입 2블럭, 84B타입 2블럭은 이렇게 배치가 뭐 조망은 많이 가리지만 그래도 <laughs> 지금 좀 이따 설명드린 것보다는 <laughs> 괜찮아요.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2블럭 84B타입을 제가 그 다음은 순서로 꼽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1블럭 84C타입, 1블럭 84C타입, 1블럭 84C타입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잖아요. 1블럭 84C타입. 이게 조망은 전혀 안 좋아요. 예, 전혀 조망은 없는데 그래도 구조가 좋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으로 이제 꼽았고, 그 다음에 이제 1블럭 84 D타입, 아이고, 1블럭 84 D타입, 1블럭 84 D타입, 1블럭 84 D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예, 1블럭 84 D타입. 사실 D타입은 판상형에 앞서 설명드린 것보다 경쟁률이 낮지만 그래도 조망권이라는 개방감을 좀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가겠죠. 이게 이쪽이 뭐 조망권 아주 좋진 않아요. 여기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랄까 개방감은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고, 그 마지막으로 이제 2블럭 84 D타입, 이거는 아주 조망도 별로고 좀 답답한 느낌이 나죠. 구조도 별로고 이런 순서대로 갈 겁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제가 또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여기 자막에 지금 딱 하고 뜰 거예요. 멋있게 자막으로 쫙 이렇게 순서대로. 예, 그래서 청약 가점 커트라인은 타임마다 제가 뭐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예, 그래서 그래도 개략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는 잘만 하면 청약 가점이 성남시 1년 거주자 기준으로 청약 가점이 3, 40점대 분들도 예, 타입 잘 고르면 될 수도 있어요. 운 좋으면 정말 이게 기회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계속 말씀드리는 게 동시 분양이 가점이 낮은 분들한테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꼭 이걸 노리셔야 돼요. 제가 이거 끝나고 이제 앞으로 또 북일에 분양할 게 있잖아요. 근데 가점이 높으신 분들은 60점 이상, 65점 이상 이런 분들은 아, 기다렸다 북일해를 할지 대장지구 성남에 거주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대장지구를 할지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자, 북일해 같은 경우에는 청약 가점 커트라인 60점대 후반 이상입니다. 예, 뭐 아무리 타입이 정말 안 좋으면은 막 60점대 초중반 나올 수도 있는데 거의 60점대 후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 거기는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기 때문에 분양 가격이 매우 싸요. 막 2천만 원 안 될 수도 있어요. 지금 들리는 얘기로는. 그렇기 때문에 북일해가 그렇게 분양 가격이 낮게 나오면 아주 가점 커트라인이 높아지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가점이 애매하신 분들은 이 대장지구를 꼭 하셔야 돼요. 예, 대장지구 패스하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그것보다 점수가 더 낮은 분들은 꼭 이거 하셔야 됩니다. 예, 꼭 진짜 대장지구. 예, 이거 <laughs> 판교 포스코가 좀 힘들어도 푸르지오 이거 패스하시면 절대 안 돼요. 예, 본인의 좀 가점 기준을 정확히 안 다음에 제가 그러니까 본인이 청약하셔가지고 이거 당첨 확률이 있다 없다, 예, 잘 따져셔가지고 좀 당첨 확률을 높이고 싶다 그러면은 청약 전략을 이렇게 좀 약간 하향 지원을 하시는 것도, 푸르지오 쪽으로 하향 지원을 하시는 것도 <laughs> 제가 대우에서 이런 말 들으면 좀 삐질 텐데 어쨌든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지금 포스코 더샵 위치가 더 좋은데 어떡하겠습니까? 그래서 좀 하향 지원 하실 분들은 이거 푸르지오 대우건설, 이거 푸르지오 판교 퍼스트 푸르지오 이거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디테일한 가점 뭐냐 기준점은 모델하우스 지금 열려있고 분위기를 계속 제가 체크를 할 거예요. 1순위 청약 때까지. 그렇기 때문에 좀 디테일하게 면밀하게 저랑 상담 원하시는 분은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본인의 가점 먼저 계산한 다음에 이 정도 점수면은 어디다 청약을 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면 제가 아주 뭐 100% 맞는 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90% 이상 좀 정확한 그런 기준점을 제시할 테니까 <laughs> 그래도 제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실수도 할 수 있습니다. 저도요. 저도 사람인지라 요즘 또 부동산 경기가 좀 안 좋잖아요. 네, 어쨌든 이것으로 판교 퍼스트힐 푸르지오 마치고 바로 힐스테이트 설명을 드릴 테니 필요하신 분들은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